자, 이번엔 세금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 시청자님들의 사연을 모아 모아서 절세의 꿀팁을 전해드리는 에스오에스 절세 해결 순서입니다. 오늘은 자녀에게 주식 증여를 고민 중인 시청자님의 사연 재구성해봤습니다. 얼마 전 태어난 딸을 보며 생각에 잠긴 나절세 씨. 요즘 자녀에게 주식을 증여하는 게 유행이라는데 나도 한번 증여를 해볼까? 최근 부쩍 주식 투자하는 재미에 빠져있던 터라 딸에게 주식 증여를 고민하고 있는데요. 투자자라면 누구나 잘 알 법한 대형주를 증여해주고 싶습니다. 자녀에게 십 년간 오천만 원까지는 증여공제가 된다고 하는데요. 이제 갓 태어난 나절세 씨의 딸도 오천만 원까지 증여공제를 받을 수 있나요? 세무사님, 증여공제로 절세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네, 요즘 제 주변에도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적잖이 있던데 세무사님, 이 주식 증여 공제도 나이에 따라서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다른 건가요?
네. 네, 주식 증여도 어쨌든 재산의 증여이기 때문에 기존 증여세법을 적용을 해요.
네.
사실 요즘은 어딜 가나 주식에 대한 열풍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국내 주식이 됐든 해외 주식이 됐든 투자를 많이 하시는데 이런 부분을 이제 시청자님 사연을 보면은 이런 것처럼 국내에 있는 우량 주식을 미리 증여를 한다면 배당도 계속 받아갈 수 있고 예금 이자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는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증여를 고민을 하세요.
네.
근데 지금 갓 태어난 아이라고 했잖아요.
네.
직계 비속에 대해서는 십 년 동안 오천만 원에 대해서 증여재산 공제를 해주는 게 맞는데 갓 태어난 아이다 보니까 이건 미성년자잖아요.
네.
그러니까 미성년자는 십 년 동안 이천만 원을 증여를 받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갓 태어났을 때 이천만 원을 주고 열 살이 됐을 때 또 이천만 원을 주고 이제 성인이 되면 그때는 또 오천만 원을 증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식처럼 굉장히 우량의 자산 가치가 있는 거는 미리 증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참고로 이 증여하는 금액을 얼마로 할지가 사실 중요하죠.
음. 네. 아하. 아. 네. 음. 네. 네.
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미 우리가 너무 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증여일 기준으로 앞뒤 이 개월 동안 최종 시세가액 평균액으로 주식의 가치를 평가를 해서 증여를 하실 수 있으니까 이 방법은 자녀들한테 미리 자산을 운영하는 방법이나 그런 관점을 주기에도 굉장히 좋은 제도이기 때문에 활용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